토요일은 예초기 조립하는 날. 땀이 엄청나게 나네. 분업화.
예초기를 조립하고 있습니다. 근데 난간이 붙었습니다. 나일론 커터 저기를 조립을 할 줄 몰라서 우리가 애를 먹고 있습니다.
집어넣고 양쪽으로.
많이 배운다.
응.
어떻게 해요? 두 개 조금만 접어, 조금만 앞에 조금만 꼬다리만. 너무 많이 접었어요. 그렇게 접는 게 아니요.
아, 켜 맞아. 이렇게 넣고 반.
됐어요. 반을 접어서?
응. 아니 지금 얘들이.
아, 그러네.
예.
딱 길이 똑같이 해서.
예, 그러니까 똑같이 해서 반.
야, 제일 쉬운 거였네. 나 이 회사 거 절대 사지 말라고 했더니만 두 개 반을 접어서 너 이게 일자는 맞지?
너 그렇게 해서 니같이.
아까 일자 해놓은 거죠?
예, 예. 근데 해 이제 감게 이제.
예, 예. 감겨? 감기?
예. 예.
야, 들어가는겨?
예.
들어가는겨? 들어가는겨?
예, 그래, 지금.
이야. 그리고 한 번씩 풀릴 때는 발로 밟으면 풀린다?
그렇지, 이제. 예. 예, 발로 발.
아, 눌러서 이렇게 풀린다. 하여튼 오케이, 풀리네 지금도. 오케이, 이렇게만 이 정도만 해. 오케이.
어, 그러니까.
그래서 이거 줘요. 이걸로 줘요. 이제 이걸로 줘요.
아니야. 얘도 뭐야, 이걸, 얘도 풀려가면? 그럼 얘도 맞는 게?
아니요, 아니요.
아니야, 얘들은 그 빼는 거지.
빼고 그냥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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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근데 그 상태로 그냥 끼우는 거야?
나는 이거는 내가 이거는.
그거 뭐야? 그러니까 얘는 눕혔잖아.
이거까지만 딱 놓고 이걸 딱 껴줘야지.
그래서 얘는 얘를 주면 얘는 반을 줄 거고.
네. 아니, 아니.
아니, 반을 줘야 이거.
오케이. 이걸로 조립하다 했어요. 가스 예초기를 주문하신 분이. 다 조립했어? 예, 일단 이거 이렇게. 아, 이거 하지 말라고. 아니, 근데 딱 줘야지. 자, 이거 맞출 때 처음에만 딱 안 돌려도, 그리고 이거는 부러지니까 어느 게 잠깐 이제 넘어가. 낭비지 이제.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아까 얘는 이제 본다 넣어줘야 공기.
아, 똥.
잠깐만. 다 빼. 다 빼서 그리고 공기 따로 감아서 좀 할게요.
여기 있는데?
이거 핸들 여기다가 해야지. 저기
아니, 얘 필요 없다. 그거 시켜봐.
어?
아니, 얘.
이건 좀 안 돼. 이건 일단 빼. 이거는 두 개.
얘, 너.
택배 처리를 하기 위해서 지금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저 판매 바로 뭐지? 벌초하러 가려면 많이 판매가 되기 때문에. 네. 그리고 아들 이거 해달라고. 이걸 저기다 껴야 돼. 근데 이게 이거 flexible? 이거 flexible이잖아. 그럼 이걸 끼려면 이게 구멍이 이거는 원래 끼는 양이 다 똑같지. 이거 요 구멍 뚫린 거를 이걸 빼고 버려야 돼. 빼고. 응. 아니, 이거는 아, 그렇고요. 그리고 이거 구멍 나왔잖아. 이 나왔지. 벌써 돌려. 이거 밀어. 장갑 끼고, 장갑 끼고 밀어. 응, 돌려가면서 밀어. 장갑, 장갑. 아까 거기 갔다 왔나? 거기서 껴 그냥.
이거 하는 거지.
네.
잠깐만, 얘는 잠깐만.
이거 앞에 골라.
얘는 걸릴까?
네. 내가 그러니까 군대에서 예초기, 발전기, 엔진을 돌아가는 건 다 고쳤다니까. 근데 이걸 이렇게 버벅버벅 사실 꺼내서 저거도 그냥 칼이 있나?
아, 뭐 먹어?
이건 특별한 거니까 자르지 말고. 오일 조금 넣자. 이거. 됐어? 가스가 어디 있나? 가스는 여기 옆에 있나?
어. 왜 이거 뭔데 막힌다?
이거 밑바닥으로 둘러서 할까?
어, 이거
근데 먼저 껴. 먼저 껴.
이거
끼고, 이게 이제 좀 살짝 끼고, 끼고 형이 이거 땡겨. 됐어. 그리고 까.
아, 근데 이거 시동 안 켜봐 이거
켜봐야지. 이건 켜봐야지. 어차피 이는 오히려 들어가 있나 안 들어가 있나. 이거 살짝 빼서. 아까 예초기 한번 켜보겠습니다. 이거 예초기 가스 봐봐.
아, 이거
네, 봐봐, 이거 그치? 그치? 돌리면 딱 돌려. 가스 찍는 거잖아. 그리고 이거 갖다가 오른쪽으로 돌리는 거야. 그리고 오일 좀만 봐봐. 이 엔진 위치라고 있는 거 이제. 그래서 야, 이거 이걸 드리는데 형님. 하다가 더 오일 좀 하다가 조금만.
뒤집게
그래서 저기 저기 여기 오일이 틀려서 약간 상관.
이거 뭐 한 방에.
응.
됐죠? 응, 됐다, 됐다.
틀려서 이만큼.
자,
여기 가스 하나 해서.
잠깐만, 이것도 그러면 한번 해볼까, 이거 다.
응. 이거 저기 풀.
그래요.
이거 시동을 켜보자. 약간 그 상태에서 나도. 부탁 같은 시동을 켜보겠습니다. 이거 여는 거는 10개. 이거 좀 기다리고.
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. 부탄가스 예초기. 오늘 예초기 시운전 및 교육. 그래서 포장해서 인터넷으로 보냅시다. 예초기 구매는 다한다삼천리로 문의 바랍니다. 조립 풀르고 그걸 포장 아직 입금이 안 됐으니까 입금 되면 얼른 보내자고. 네.
나 저기 포기다.
오. 오일통 저기 아니 포장하는 게 아니라 이게 저리 갖다 놔. 이건 저리 가고 이건 저쪽에다가 이거 기름통 같이 형이 이거 하나. 이거 조금만 더 볼트 넣었어? 볼트 하나?
돌 잡아야
그렇지. 이거 있고. 어? 없나 여기 있나? 여기 있나? 됐다, 됐다. 네. 한 번만 갖고 와봐. 왜 하냐면. 빨리 갖고 와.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 갖고 와봐, 빨리. 예초기 따끈따끈한 예초기가 나왔습니다. 예초기 사세요. 예초기. 예, 부탄가스 예초기까지. 자, 오늘 토요일날.
아이고. 진짜 완전히 멋있다.
<laughs> 진짜.
오후는 다 내 촉이 작업했네.
야, 나 사진 좀 한 장 찍어줘, 이렇게. 내가 딱 화이팅 한번 할게. 이렇게 이 상태로. 예초기.
네, 과장님 나오세요.
<laughs> 예초기 화이팅!
<laughs>
예초기 화이팅! 많이 팔려라! 예초기 구매는 다한다 삼천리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 제품 세 가지 있으니까 설명을 해요.
예, 이거는 부탄가스 예초기에 나일론 끈을 조립해준 택배 처리 해드립니다.
사장님, 과장님 나오세요. <laughs> 왜 화를 내세요?
택배 처리. 그리고 아, 여기 이게 우리 가게에 있는지 뭐 이행정 미쯔비시 예초기입니다. 이행정은 오일하고 휘발유하고 섞어 쓰기 때문에 힘은 좋습니다. 제일 좋습니다. 근데 한 쓰고 오일 이거 다 안 빼주면은 휘발유하고 나중에 쩔어가지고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 매일 고치러 오는 게 이 이행정. 그 다음에 이쪽에 혼다 예초기가 있습니다. 혼다는 일본의 최고의 엔진 회사입니다. 사행정 엔진 오일 엔진. 그래서 보통은 사행정 혼다 예초기를 달라 하든지 혼다 예초기를 달라 하든가 사행정 뭐 저기 휘발유 예초기를 달라 하는데 이걸 주는데 또 여기에 UDT에서 저렴하게 또 이걸 만들었어요. 똑같은 건데 이거는 혼다 오리지널 엔진으로 쓴 거고 이건 UDT에서 책임해서 만든 거라서 가격이 저렴합니다. 그래서 언제든지 오시면 구비되어 있으니까 다한다 삼천리로 와주시면 최고의 서비스를 모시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아니 반갑습니다. 아니고. 아, 다음에 또 뵐게요. 다한다 삼천리 화이팅! 반갑습니다.